느낌이면 이런 매트한 느낌이 좋아. 저는 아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렇게 아예 매트한 게 훨씬 좋아요. 요즘에는 이런 느낌 막 이렇게 살짝 광 있고 이런 거 잘 안 입거든? 코팅지는 절대 안 입으니까. 채팅창은 잘 못 봐요, 여러분. 제가 컨텐츠 할 때 잘 못 봐. 플렉진 블랙 사서 무파진 만드는 거? 상현아, 너가 지금 블랙진 여러 개 있어. 그 중에서 무파진 만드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너가 굳이 무파진이 아닌 걸 사서 너 도전을 하려고 하지 마. 무파진으로 나온 거 많거든요? 그냥 무릎 디스나 있는 거 많으니까 무릎 디스나 있는 걸로 사요.
광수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모험을 하지 마요. 무릎 무파진 어떤 걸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런 일자 기본 커팅은 정말 하기 쉬워요. 그거는 제가 브이로그 영상도 찍을 거고 그런 건 여러분이 하셔도 되는데, 굳이 막 그거 비싼 돈 주고 새 거 사서 무릎 그거 하다가 실패하면은 반바지 만들어 입어야 되잖아. 유튜브 영상? 제가 뭐 빨리빨리 해서 올릴게요. 근데 지금 편집 영상이 정말 많이 밀려서 언제 올라간다고 확답은 못 해드려요. 네, 지금 최대한 빨리빨리 나 할 거 안 하고 요즘 유튜브 평상 편집 중이거든요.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무릎 커팅진이고요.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차이가 뭘까? 이거는 딱 보면 모델 핏이랑 이런 사진에서 은은한 코팅감이 보이잖아요. 저는 이거 굉장히 별로라고 생각하거든. 은은한 커팅감. 이거는 그냥 완전 매트한 블랙입니다. 완전 매트한. 광택감이 하나도 없는 진짜 리얼 그냥 생면에 그런 무릎 커팅된 블랙진이고요. 그냥 플렉진 사서 하지 말고 그냥 이런 거 사서 입어요. 그냥 도전을 하지 말고요. 이거 사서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워싱 조금 들어가 있고 좀 매트한 그런 느낌의 블랙진입니다. 가격대는 56,000원? 56,000원인데 무신사는 알죠 여러분? 쿠폰 등록하고 적립금 쓰면은 더 싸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기장은 이 사람 모델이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겠지. 우리가 입으면 좀 곱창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장을 롤업을 해서 입거나, 아, 나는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크롭 기장으로 수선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커팅을 하셔도 돼요. 그 다음은 밑단 커팅진입니다. 봐봐, 뭔 차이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이거는 무릎에 디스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근데 기장은 좀 길어. 무릎 디스 들어가 있는 건데 기장은 살짝 길고, 이거는 무릎 디스는 없고 여기 링 디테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단이 잘려 있는 거야. 이 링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면 빼도 돼. 나는 좀 그냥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한다. 이런
북극행성님 추천 감사.
살짝 힙스러운 느낌보다는 난 깔끔하게 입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링 떼고 입어요. 내가 봐도 그냥 떼고 입는 게 좋을 것 같거든? 링 별로 안 예뻐 보여. 그래서 그냥 이건 떼고 입고요. 그냥 이거는 집에 보관해 두세요.
아무튼 이렇게 밑단 커팅된 데님이고요. 딱 봐도 기장 차이를 알겠죠, 여러분? 이 사람 모델, 외국인 다리 엄청 긴 모델 입었는데도 살짝 밑단을 한번 접어서 이렇게 이 정도고, 이 사람은 한국인 적당한 다리 길이의 모델 입었는데 이렇게 복숭아뼈 위로 올라오는 커팅 데님입니다. 빠바바밤. 아이, 네네. 밖이라서 렉이 걸려요? 아, 들어가요. <laughs> 밖에서 보지 말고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 다음, 스트레이트 워싱 데님. 이거는 뭐냐면, 블랙진에 워싱이 들어간 거야. 이거랑 이거랑 selvedge까지 같이 보여줄게요. 아, selvage 먼저 보여줄게. Selvedge가 뭐냐면 이렇게 원단 그냥 직조 방식, 원단 직조 방식에 따른 원단 차이거든요. Selvage 이런 마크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나 난 이런 롤업 했을 때 이런 포인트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모디파이드의 블랙 selvage 데님이 나와. 살짝 워싱이 들어가 있고 가격대는 65,000원에 모디파이드는 그냥 다 슬림 핏이라고 보면 돼. 슬림 핏. 이런 데님입니다. 이렇게 여기 주머니 위 포켓에도 이런 selvedge 디테일 있고 아래에도 있고요. 그 다음은 두 개 워싱돼 있는 거 찾는 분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보다 이게 훨씬 예쁘거든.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면 바이커 블랙 워싱 데님이 훨씬 예뻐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조금 허벅지 두꺼운 분들 있잖아. 기장은 크롭 기장으로 나왔고요. 이런 좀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으로 나온 거야. 좀 여유있게. 레귤러에서 슬림 스트레이트 그 사이라고 보면 되거든. 여기서는 그냥 슬림 스트레이트, 그냥 스트레이트 핏이라고 했는데 레귤러 핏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본인이 허벅지도 두껍고 종아리도 두껍다 하시는, 좀 하체 비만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넉넉한 바지, 모드나인에서 모디파이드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격대는 6만원 초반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워싱이 들어가 있는 거고 크롭 기장이에요. 크롭 기장. 근데 좀 기네. 모델 입었는데도 한번 접어서 이 장이면은 제 기준에선 좀 긴 거거든? 나온 거는 크롭 기장이라고 나왔는데 내가 봤을 땐 그렇게 크롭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모델 입었을 때 접어서 이 정도면 일반인 입으면 더 접어야 될걸요. 아마 한 번 더 접어야지 이 기장이 나올 거야. 일반인 입으면. 아이, 네네. 무릎 디스 안 나와있는 tapered도 다 있어. 영상 보다 보면. 허벅지랑 종아리 다 얇으면 스키니? 그건 본인 선택이에요. 근데 요즘 리얼 스키니는 잘 안 입긴 하니까 그건 본인 선택이고요. Tapered fit 입어도 돼요. 그냥 허벅지가 여유있고 밑단으로 갈수록 정말 슬림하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tapered fit이라고 그렇게 막 진짜 허벅지가 막 헐렁헐렁하게 안 나오고 적당하게 슬림하게 나오니까 tapered fit 입으면 될걸? 허벅지, 종아리 둘 다 마르셔도.
아! <laughs> 민머리 완전 열일하네. 이거는 무신사에서 단독으로 파는 건데 사이즈가 스몰밖에 없네요. 난 이게 더 예쁘다고 생각했거든? 뭐냐면 이런 블랙진인데 살짝 워싱도 들어가 있고 무릎 디스가 있고 뒤쪽에 이런 바이커 디테일이 있는 블랙진입니다. 저는 오늘 찾은 워싱 데님 중에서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요. 모디파이드의 이 바이커 워싱 데님. 이게 워싱 데님 중에선 이게 최고임. 제일 예쁨. 사이즈가 많이 없네. 이건 매물로 구하거나 재입고되나 한번 물어봐봐. 그 다음은 거의 다 끝나가 여러분. 절반 넘게 했어. 절반 넘게 했어. 그 다음은 페이탈리즘이라는 브랜드고요. 이거는 무릎 디스가 안 나있는 크롭진입니다. 아까 누가 이거 찾아달라고 하지 않았어? 밑단만 커팅되어 있는 그냥 크롭진이거든. Tapered fit에? 슬림 핏인가요? 크롭 핏이래. 크롭 핏이 잘못된 말이야. 이게 원래 tapered crop 기장에 그냥 tapered fit을 말해야 되는 거거든. 허벅지가 살짝 여유있게 나오면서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핏인데 되게 슬림하죠. 이거 봐, tapered fit이라고 다 tapered fit이 아니라니까. 아, 알바생 귀여운님 안녕하세요. <laughs> 종민님도 반갑습니다. 이제 슬슬 트위치에도 보는 사람이 늘어나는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지? 내가 이렇게 많이 추천해봤자 다 필요 없어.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다리에 예쁜 잘 맞는 그런 바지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거 뭐야? 근데 링크 안 해놨네? 여러분들이 다 입어보는 게 제일 좋겠지? 저거는 페이탈리즘의 블랙진이 얼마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 거는 밑단만 커팅된 데님이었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블랙 크롭진 이거 봐. 블랙, 이거는 아까는 밑단이 커팅된 거잖아. 근데 밑단 커팅된 게 싫으신 분들은 이걸 구매하면 돼요. 가격이 근데 2만원 더 비싸. 이건 내 차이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봐봐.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아래 밑단이 커팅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좀 살짝 좀 더 뭔가 깔끔하고 그런 느낌보다는 살짝 스트리트하고 그런 좀 뭔가 힙한 그런 느낌이 나는 반면,
님 추천 감사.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밑단이 재봉돼서 박아져 올린 거는 완전 그냥 깔끔한 느낌이죠. 이런 단화에도 어울리고, 이건 솔직히 이런 단화가 이것도 좀 안 어울리거든. 신발이랑 바지랑. 이런 싱글 monk strap이랑은 이런 바지랑 코디는 정말 미스매치입니다. 아무튼 제가 봤을 땐 정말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아무튼 이건 좀 더 스트리트하고 좀 더 영한 느낌, 이거는 좀 더 깔끔하고 좀 모던한 느낌, 댄디한 느낌, 그런 느낌을 주는, 이런 밑단에 따라서 그런 느낌을 주니까 나는 크롭 핏을 찾고, 크롭 기장을 찾고 있는데 밑단 커팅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탈리즘의 블랙 노멀 크롭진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페이탈리즘이라는 브랜드였고요. 그 다음은 플렉진이야. 플렉진. 짜잔. 플렉진의 기모 바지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커츠핏이라고, 아, 베를린 핏이네요. 아무튼 이거는 기모가 들어간 청바지인데 좀 일찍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지금 겨울 다 지나갔잖아. 그래서 이걸 딱히 구매할 필요는 없는데 기모 바지가 블랙진인데 기모 바지가 있다고 해서 혹시나 필요한 분들이 있을까 해서 찾아왔어. 이렇게 보시면 안감이 이렇게 기모가 돼 있어서 정말 따뜻하대요. 이거 다른 브랜드는 다 없거든, 기모로 된 바지. 근데 플렉진에는 이렇게 기모로 된 바지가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진짜 너무 몸에 추위를 많이 탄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거 뭐지? 플렉진에 기모 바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대는 5만원에서 7만원 사이입니다. 그 다음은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데 내가 잘못 찾았어요, 여러분. 똑같거든? 그냥 이걸로 보여줄게. 여기 사진이 좀 더 잘 나와서, 이건 뭐냐면 플렉진 커츠라는 핏이고요. 플렉진 커츠 핏은 슬림 핏인데 이렇게 밑단이 기장이 이런 크롭 기장으로 나오는 걸 다 커츠 핏이라고 하니까, 본인이 이렇게 크롭 기장인 바지를 찾고 있다고 하시면은 이거 플렉진에서 커츠라는 모델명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플렉진 커츠 기본 블랙진은 가격대가 10만원 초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품명을 검색해서 최저가로 나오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최저가가 10만원, 10만 1,000원이네요. 여기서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플렉 커츠인데 이렇게 기본, 아까 제가 말했잖아, 이렇게 기본 워싱 들어간 게 좀 괜찮다고. 그리고 여기 옆에 이런 디스 디테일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블랙진이 좀 있다, 기본 블랙진이 있다, 근데 좀 워싱이 살짝 들어가고 디테일이 가미된 걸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은? 이렇게 살짝 워싱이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은 안쪽 재봉선에 이런 식으로 디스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봉제에 따른 이렇게 원단 디테일이 있고요. 요 정도로 청바지 블랙진 추천해드리는 컨텐츠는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꼭 여기서 안 사도 돼. 본인이 나는 어디 어디 걸 샀는데 핏이 정말 잘 맞아요. 그러면 그 바지보다 이게 낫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길거리에서 게스 가서 바지를 입었는데 게스가 잘 맞는다 하시면은 게스 거를 사서 입으셔도 돼. 여러분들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청바지는 여러분 다리에 핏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그 바지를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튼 이 브랜드는 다 평도 좋고 사람들이 다 만족하는 그 사람들이 다 만족해 하니까 이 브랜드 사면은 후회는 안 하실 거야. 제일 입어보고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해드리자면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지금 블랙진이 몇 개 있어요. 막 블랙진이 한 2개, 3개 있는데 무릎 디스진이나 크롭 기장의 그런 커팅진이 없어요. 이거 그래서 새 청바지를 사야 되나요? 새 블랙진을 사야 되나요? 아니에요. 정말 쉬워요. 무릎 디스 하나 내는 거랑 밑단 커팅하는 거 정말 쉽거든? 제가 그거를 2월 초에 바로 브이로그 영상 찍어서 올릴 테니까 본인이 지금 블랙진이 있는데 그런 밑단 커팅진이나 이렇게 무릎에 디스나 있는 청바지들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요. 그럼 제가 2월 초에 브이로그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토닉 코트 왔어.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